다 순례길을 걸어가지만 가장 친밀하고 가장 오랫동안 함께 가는 사람이 있다면 가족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가족은 함께 가는 동반자입니다. 영적인 순례자입니다. 가정생활할 때에 순례길을 걸어가는 길로 가정에서 생활해야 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이 돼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정생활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으로 가르쳐줍니다. 특별히 부모의 주일을 맞아서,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부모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성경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분명한 신앙의 도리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이 말하는 효도는 인간의 도리라고 얘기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믿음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에서 말하는 거는 당연히 사람이니까 해야지 이렇게 말하는데, 교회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부모에게 공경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순례의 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걸어가면서 순례의 길 중에 부모님과 관계를 맺고 가는 게 신앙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나오죠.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 주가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효도를 이야기하면서 이미 율법 자체의 축복을 약속하고 난 뒤에 하나 더 약속합니다. 추가된 약속을 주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효도하라고 얘기하죠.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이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가 어떻게 부모에게 효도하는 거, 또 우리는 좀 자녀들을 기르는 입장에서 내 자식을 어떻게 길러야 되는가를 한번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첫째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됩니다. 성경 곳곳에서 자식이 해야 될 일들을 가르칩니다. 부모를 경외하라, 경홀히 여기지 마라, 조롱하지 마라, 무시하지 마라, 막 여기 얘기합니다. 그 중에 하나를 강조합니다. 순종해라. 뭐 드리진 않아도 좋다. 말이라도 들어라. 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을 하면서 순종 얘기할까요? 믿음의 원칙이 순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읽어보면 원칙이 하나입니다. 순종, 기본입니다. 자, 우리가 아브라함을 보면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데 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할까? 창세기는 이렇게 얘기하죠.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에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율례와 법도를 지켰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의 원칙이 뭐냐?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답니다. 그걸 하나님이 인정했다는 거예요. 순종이 뭐냐면 믿음의 조건이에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원칙이 하나입니다. 순종하면 축복이 오고 불순종하면 저주가 오고. 요한계시록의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이십이 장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라. 그러니까 순종이라고 하는 건 단순합니다. 신앙의 기초이고 기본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믿음 생활 잘하려면 그냥 순종하면 됩니다.
말씀에 하나님이 부모에게 효도하라고 말하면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부모가 내게 뭘 말할 때 그 말을 따르는 거는 아, 하나님의 축복이 내게 임한다는 복에 대한 기대 때문에 순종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순종이 자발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축복의 말을 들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순종은 기쁜 겁니다. 둘째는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됩니다. 열왕기상에 보면 다윗이 죽을 날이 임박하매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명령하여 이랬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가문이 복된 게 뭐냐? 아버지는 죽는 순간까지도 말이 명령이라는 권위를 가지고 말할 정도고 자식도 그걸 그렇게 받아들일 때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의 믿음의 가정이 세워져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은 언제까지 말하는 거냐? 마지막 죽는 순간 유언을 할 때까지도 할 말을 하면서 자식들에게 가르쳐야 됩니다. 왜 부모가 자식에게 가르쳐야 되느냐? 인생은 순례길인데 평생 앞으로 가는 여행길입니다. 가이드가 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가이드가 누구냐? 선한 목자신 예수님이시고요. 그 중에 정말 좋은 가이드가 누구냐? 부모예요. 부모를 붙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내 인생의 가이드가 되어주는데, 부모 가이드가 왜 중요하냐? 첫째는 다 겪은 분이에요. 겪어보니 이거는 좋고 이건 나쁜 걸 아는 거예요. 자식이 모르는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는 사람이 가르쳐주면 모르는 사람이 배울 게 있는 거예요. 게다가 부모가 좋은 게 뭐냐면 애정이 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잘 돼야 될 텐데, 잘 돼야 될 텐데. 그래서 자기가 실수한 거를 실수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부모예요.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부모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내 자식의 길이 형통하길 원하니까. 그런데 순종은 그냥 되는 게 아니고 가르쳐야 돼요. 순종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돼요. 왜 순종의 사람으로 길러야 될까요? 세 번째는 축복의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내 아이를 순종의 사람으로 만드는 게 내가 편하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왠지 아십니까? 불순종의 사람으로 만들고 지 마음대로 사는 사람으로 만들면 그건 사망의 길로 가기 때문입니다. 요한 웨슬레가 자식 교육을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애정이 있다고 사랑한다고 막 자라게 놔두는 거는 사자 입에 넣어주는 것과 같다. 마귀의 손에다가 애를 맡기는 거다. 친절함과 관대함을 빙자해서 아이를 불순종을 지나치는 부모는 잔인한 부모다. 나쁜 부모다. 미루지 말고 빨리 내 자녀를 순종의 자녀로 가르치라. 여러분 듣든지 안 듣든지 말하십시오. 그만 들어가면 또 얘기하십시오.
그리고 언젠가는 그 아이가 알아들을 때가 올 겁니다. 자신의 우월감에 도취됐던 압살롬처럼 무너지는 인생 만들지 말아야 됩니다. 바른 길 가게 할 얘기 해야 됩니다. 다윗이 마지막에 한 얘기를 다시 살펴봅니다. 내 하나님 명령을 지켜라. 그 길로 행해라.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지켜라. 나 이제 더 이상 할 얘기 없다. 가야 된다. 그러면 내가 뭐 하든지 어디 가든지 넌 형통할 거다. 마음 하나입니다. 형통해야 될 텐데 너. 이 마음을 가지고 기력이 쇠하고 숨이 끊어지는 걸 느끼는 그 순간 이 한마디 하고 떠나가게 됩니다. 이왕 주는 말씀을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리고 이 말씀이 성취되어서 여러분의 삶이 형통되는 길을 걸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